저 하늘이 나를 사랑해. 어느 날 너를 데려간다면 가슴 속에 너의 사랑을 품고서 우리 사랑 키울게 천산으로. 나를 위한 걱정 따윈 하지 마. 다시 돌아올 수 없다면 내가 널 지워버릴 수 있게 나를 이대로 내버려둬. 어차피 나에게
와.
올 수 없는 거라면.
기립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모두가 기립박수다. 하여간 야!
진짜 최소한 스타킹 무대를 one kill 하셨습니다. 모든 스타 여러분들이 본인도 모르게 누가 먼저랄 것 없이 다 기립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런 뜨거운 반응 예상하셨습니까?
아, 사실 앞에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런
예.
전혀요.
반응이 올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전혀요.
고맙습니다.
아니 나는
와, 부러워, 부러워, 부러워.
그렇게 대단한 원킬의 주인공께서 스타킹에 출연한 이유는 뭡니까?
경상도 김경호가 아닌 가수 원킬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께 각인을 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또 나오게 됐고요. 세 번째로는 우리 아들내미 하나 믿고 예, 이렇게 서울까지 상경해서 가수 활동하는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시는 저희 어머님께 예,
네.
예.
감사하다는 말씀을 여기에서 한번 전해드리고 싶어서 예, 나오게 됐습니다.
어머님은 혹시 원킬 씨가 부르는 노래 들어보셨나요?
데뷔하기 전에 이제 공연을 하러 다니면 어머님께서 종종 예, 찾아오시곤 하셨어요.
본 적 있을까요?
예.
아.
근데 서울에 온 후로는 이렇게 왕래하기가 조금 거동이 불편하세요. 그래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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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몸이 지금 많이 편찮은 상태여서 예, 예, 오시지는 못하셨어요.
편찮으세요? 건강이 안 좋으셔가지고 아마 지금 그 집에서 티비를 통해서 내 자랑스러운 내 사랑하는 아들의 이 멋진 무대를 아마 보고 계실 겁니다.
네.
어머님에게 바치는 노래 해주시겠습니까?
저희 어머님께서 제가 이 노래를 부르면 정말 좋아하셨거든요. 아, 기회를 주신다면 한 곡 불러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네.
아, 그럼.
멀어져 가는 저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난 아직도 이 순간을 이별이라 하지 않겠네. 아, 날 곁으로 다시 돌아올 거야. 그러나 그 시절에 너를 또 만나서 사랑할 수 사랑할 수 있을까? 흐르는 그 세월에 너는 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려나, 많은 눈물을 흘리려나.
예.